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어젯밤 늦은 시간에 생긴 일이었다. 무슨 일이지? 이렇게 한밤중에. 누구세요? 주차장 좀 빌려주세요. 네? 제가 왜요? 근데 누구세요? 그런 거 따지지 말고 빨리 주차장 좀 빌려줘요. 네? 안 돼요. 그럼 제 차는 어쩌라고요? 그런 건 내 알 바 아니고 하루, 아니 그냥 오늘 밤만이라도 괜찮으니까. 와, 향수 냄새 지독하네. 이거 딱 봐도 무슨 트러블 생긴 것 같은데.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아, 저기요! 아, 뭐야. 졸려 죽겠는데 향수 냄새 때문에 토할 것 같아. 일단 주차장 출입문은 잠겨있고 내 차도 세워놨으니 상관없겠지? 아직도 안 갔네. 인터폰 전원 꺼놓고 잠이나 자야지. 다음날 아침. 아, 왜 이렇게 소란스럽지? 왜 집 앞에 사람들이 모여있지? 무슨 일일까? 어? 경찰? 무슨 사건이라도 터진 건가? 무슨 일 있나요? 어젯밤에 우리 집에 누가 불법 주차를 해놨지 뭐예요? 아, 그쪽으로 갔구나. 그쪽 분네 집 앞에도 오일 자국이 있던데 뭐 아시는 거 없으신가요? 그게 사실 어젯밤에 향수 냄새가 지독한 여성분이 찾아와서 자기 차를 주차하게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경찰한테 조사받았어. 이런 경험 처음이야. 저기, 방금 경찰하고 이야기했죠? 자세하게 좀 이야기해줘요. 아, 그래요. 말해봐요. 그냥은 못 보내줘요. 아, 너무 궁금하잖아. 더 늘어났어. 이렇게 저렇게 해서 어제 그 여자분은 이름이 아카네라는 것 같다. 이 동네에서 꽤 유명 인사였고 상상 이상으로 대단한 사람이었다. 아기 때문에 필요하다면서 등유를 하룻밤치만 나눠달라고 하길래 나누려고 했더니 전부 다 가져가지 뭐예요. 조미료를 통으로 빌려줬는데 절대 안 돌려주더라고요. 우리 집 바깥 수도를 써서 세차도 했어요. 게다가 세제까지 썼고요. 아기 옷 좀 물려달라고 얼마나 조르던지. 유리 씨가 금붕어를 키우는 연못에서 그 집 아이가 물놀이까지 했어요. 끝이 없네. 우리 집 수도를 마음대로 썼을 때는 경찰이 안 왔었는데 이번에는 왜 온 거예요? 완전 차별이네. 아, 그게 말이에요. 아, 카린 씨. 아카네 씨가 사람을 치고 달아났거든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부터 순서대로 설명할게요. 사건의 전말은 이렇다고 한다. 아카네 씨가 밤늦게까지 놀다가 뺑소니를 치고 달아났고 큰일 났네. 사고 난 차를 집에 세워두면 경찰이 눈치챌 텐데. 이 사람 차 내 차랑 색이 똑같네? 이 사람한테 주차장을 빌려서 시간을 벌어야겠다. 주차장 좀 빌려주세요. 오늘 밤만 빌리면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젠장. 하룻밤인데 그냥 좀 빌려주지. 어머, 여기가 비었네. 일단 여기다 차를 감춰둬야지. 경찰이 찾기 전에 남편 차로 시댁에 가야. 어떡해! 검문하잖아. 거기 정차하세요. 면허증 좀 보여주세요. 어라? 카시트가 없으시네요. 뭐야, 면허도 정지되셨네요? 응? 향수 냄새만 나는 게 아니네. 술 드셨죠? 경찰서로 가셔서 이야기하시죠. 다음날 아침. 우리 집에 누가 수상한 차를 주차해놨잖아. 경찰에 신고해야겠다. 어? 이거 혹시 어젯밤에 뺑소니 사고 낸 그 차? 이리하여 아침에 경찰이 조사하러 온 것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헐, 그렇고 상당히 자세하게 알고 계시네요. 경찰이 그렇게 자세하게 알려주나요? 내가 공범이 될 뻔했다고요. 여기 계속 살려면 오해는 풀어둬야 하잖아요. 라고 계속 밀어붙였어요. 와, 세다. 그렇다고 말해주는 경찰도 좀... 향수는 술 냄새를 감추려고 일부러 뿌렸나 보네요. 아, 그 향수! 그거 우리 집에서 훔쳐간 거예요. 어머! 잘은 몰라도 엄청난 사람이었나 봐. 뺑소니에 남의 집 물을 막 쓰고 물건 달라고 조르고. 아, 혹시 모르니 우리 집 수도세도 확인해봐야지. 문제 없는 것 같네. 누구지? 또 경찰인가? 저기 누구세요? 아카네의 시어머니 되는 사람입니다. 며느리가 큰 사고를 치는 바람에 민폐 끼쳐서 정말 죄송합니다. 아, 네. 이분이 시어머니시구나. 실은 저희 아들은 지금 행방불명 상태라서요. 헉! 아드님이요? 며느리가 뺑소니뿐만 아니라 이웃분들한테도 민폐를 끼치고 그것도 모자라 불륜까지 저지른 것 같더라고요. 어머나, 혹시 저희 아들 보시면 저한테 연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이분도 피해자시네. 그 후 남편분은 건물에서 뛰어내리기 직전에 경찰들이 찾아냈다고 한다. 그만 내려오세요. 아카네 씨는 다른 혐의까지 확인돼 감옥에 들어가게 됐다. 당연히 이혼하게 되었고 남편분은 아이를 데리고 이사하셨다. 아무래도 부인이 한 짓이 온 동네에 알려졌으니 견디기 힘들겠지. 근데 어차피 아카네 씨가 출소하면 여기로 돌아올 텐데 앙심 품고 있는 건 아니겠지. 아, 찜찜하다. 벌써부터 전전긍긍하게 된다. 이사하는 것을 검토해봐야겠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これだけご近所さんに迷惑をかけておきながら普通に過ごせるのってある意味すごいですよね。私は真似できませんし、真似したいとも思いませんね。そんなことより、ひき逃げしたのならそれは罪を償うべきですよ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